안녕하십니까. 서민희망로또밴드의 어, 천칠십일 회차 로또 용지를 통한 패턴 분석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. 어, 천칠십일 회차에는 천칠십 회차 당첨번호가 삼 번, 육 번, 십사 번, 이십이 번, 삼십 번, 사십일 번, 보너스 번호가 삼십육 번이 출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. 아, 현재 가장 넓은 공간을 어, 형성하고 있는 곳이 용지상의 삼 번, 육 번 아래쪽, 삼십 번 옆, 십사 번 옆쪽, 어, 이 구간이 가장 넓은 어, 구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 넓은 구간에서 당첨번호가 아, 다수가 출할 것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아, 나비 대각선상에서 나올 수가 이십이 번, 삼십 번 이 가운데를 지나가는 나비 대각선수 오 번, 십일 번, 십칠 번, 이십삼 번, 이십구 번 이 나비 대각선상의 출한수 중에서 당첨번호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, 나비 대각선상을 형성하고 있는 곳이 육 번과 십사 번, 어, 이 가운데를 지나가는 어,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장 긴 대각선상에 칠 번, 십삼 번, 십구 번, 이십오 번, 삼십일 번, 삼십칠 번, 사십삼 번, 어, 이 나비 대각선상에 나타난 이 수들 중에서도 어, 당첨번호가 천칠십일 회차 나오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옆계단수 육 번과 십사 번 아래쪽으로 가장 넓은 공간을 가장 넓은 공간을 어, 향하는 어, 넓은 공간을 향하는 계단수가 오 번, 십삼 번, 이십일 번. 이 옆계단수에서도 어, 당첨번호가 어, 과거에 차도 잘 나오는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옆계단수를 형성하는 곳이 이십이 번과 삼십 번, 이십이 번과 삼십 번 위쪽 계단을 타는 십오, 이십삼, 삼십일, 삼십구, 가장 넓은 공간 쪽으로 뻗어있는 옆계단수에서 어, 천칠십일 회차 당첨번호가 나올지 않을까 한번 어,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
그리고 이십이 번과 삼십 번 이 대각선상과 삼 세로 삼 번 출한 이 삼 세로 밑줄 구간과 어, 삼십육, 사십일 번 출한 이 가로줄이 만나는 곳에 출한수가 삼십팔 번입니다. 이렇게, 어, 과거에 차출한 가로 세로줄 그리고 대각줄이 만나는 곳, 그리고 넓은 공간 쪽으로 형성하는 곳, 그리고 과거의 차 당첨번호와 옆 또는 대각으로 붙어 나오는 수가 당첨번호가 잘 나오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이 삼십팔 번을 한번 의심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삼십 번, 어, 가로줄과 삼 세로 밑줄 라인, 어, 이십이 번과 삼십 대각, 삼십 번과 삼십육 번 대각선 이, 어, 세모 화살표 모양을 형성하면서, 어, 옆쪽으로 붙어서 나올 수 있는 수가 삼십일 번입니다. 이 삼십일 번도, 어, 가능성이 있는 수로, 어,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월수로는, 어, 지난 회차에도, 어, 이월수로는 긴 가로줄, 긴 세로줄, 대각줄이 만나는 수가, 어, 지난 회차 같은 경우 이십이 번이, 어, 이월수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여기서는 이월수가 한 육 번, 어, 육 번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만나는 수로는 육 번인데, 어, 삼십육 번과 사십일 번이 또 만나는 수가 사십일 번이 되겠습니다. 사십일 번도 이월수로, 어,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십이 번과 삼십육 번, 삼십육 번과 사십일 번 만나는 수가 삼십육 번이 됩니다. 이 삼십육 번도, 어, 이월수로 나오지 않을까 한번 의심을 해보겠습니다. 이 삼십육 번은 삼 번, 육 번, 사십일 번, 육 번이 만나는 수가 육 번인데 그 반대편 수, 가장 긴 대각선상의 반대편 수가 삼십육 번입니다. 이 삼십육 번이 이월수로 나오지 않을까 한번 의심을 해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, 아, 여기서, 어, 삼 번, 어, 삼 번도 그 반대편 수로, 어, 이월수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이상은, 어, 천칠십일 회차 로또 용지를 통한 패턴 분석 방법으로, 어, 당첨번호가, 어, 어, 구간에서 어, 용지 어, 가로 세로 대각 어, 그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패턴 분석 자료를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천칠십일 회차 어, 시청자 여러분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. 어, 끝까지 영상을 어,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